력이 많아서
무빙으로 피할 수가 있어서, 그러니까 아까 이 zealot으로 히드라 오는 걸 봤을 때 그때 캐논을 늘렸어야 돼요.
네. 그때 캐논 바로 지어주면서 그렇죠. 아, 이거 대처가 너무 늦어졌는데요.
아, 이거는 그러니까 templar가 세 마리 있는 거 때문에 안 지은 것 같기는 한데,
네. 정소윤 선수가 저글링 뮤탈 들어가서 진짜 거기에 급하게 아, 실수까지 나옵니다.
아, 이거 너무 말리겠는데요.
아,
이러면 보혜, 아, marine storm GG.
GG. 와, 이거 아무리 2회 우승을 가져간 보혜 선수라고 해도 지금 상황이 이 정도까지 몰리면 지금 집중 다시 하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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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는 이제는 제가 봤을 때 상대와의 싸움보다 본인과의 싸움이 더 중요해요.
네.
그러니까 보혜 선수가 실력적으로 뭔가 많이 밀려서 격차가 심하니까 정소윤을 못 이긴다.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전략을 써야 된다.
네.
이런 부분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정소윤, 아니 그 보혜는 보혜의 플레이를 해야만 정소윤을 이길 수 있어요. 근데 지금 계속해서 뭔가 스스로 말립니다.
그렇죠.
분명히 지금도 히드라가 오는 걸 봤잖아요.
네. 그렇죠.
예.
사실 지금 보혜 선수 정도면 zealot만 받고 보혜는 못 받다가 아, 지금 성립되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오뮤탈 이후에 히드라 그 쥐어짜내는 빌드 자체를 보혜 선수가 안 당해봤을 리가 없어요.
네.
근데 지금 대회다 보니 그리고 많은 이목이 집중돼 있다 보니
거기다 앞 경기에 약간 심리적인 요인.
그렇죠. 그런 모든 게 이제 복합적이다 보니까 본인의 원래 했던 판단이 안 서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보혜 선수는 멘탈을 제가 봤을 때 잡아야 됩니다.
지금 이 멘탈을 잡아야 돼.
예. 그렇죠.
이 중요한 시점에 보혜 선수에게 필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예. 그리고 예? 아, 예, 예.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아, 예.
예, 저희가 지금 어제도 아나 선수도 굉장히 경기 집중을 못하다가 한순간에 집중을 탁 하게 된 타이밍이 있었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 같은 경우도 지금 해설 집중이 더 필요해요.
네. 아, 지금 텐션 더 끌어올려야 되거든요.
예. 아, 텐션이 조금 낮아졌거든요.
네.
이거 먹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핫식스 더킹 제로.
예. 예.
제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야, 이거
그동안은 조금 이제 칼로리가 있던 친구들이 있었다면 요즘 또 굉장히 칼로리에 예민하신 분들 많거든요.
예. 그렇죠.
피로도 풀면서 칼로리도 낮은.
아니, 지금 칼로리가 10인데요. 10?
네. 아, 탄산이 들어갔는데 칼로리가 10이면.
아니, 10이면은 지나가다 공기 마셔도 10 아닌가요? 저는 그 정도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죠. 네.
예.
그러면 요걸로 한번 또 해설도 한번 풀도핑을 한번 <laughs> 어떻게 가능하시겠습니까?
예. 예, 예. 아, 한번 제가 원샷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못 먹는 걸로 유명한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든 게 또 가능하게 되는 것이 또 이곳 아니겠습니까?
예, 예.
자, 앞주머니에 마이크 한번 꽂아주시고, 자, 핫식스 더킹 제로.
자, 핫식스 더킹 제로 한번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호흡 한번 하시고요. 아, 근데 뭔가 이쪽 보고 하시면 좀 불안하긴 한데, 자, 갑니다, 갑니다. 자, 과연 박성진 해설은, 오! 아니, 진짜 여기 앉으면 다 되나요? 와!
와우! <laughs>
와우!
와!
와우!
아니, 이 자리가 다 가능하게 만드는 자리네요.
아니
네.
다시 태어났어요. <laughs> 먹기 전이랑 먹고 나서 저 눈물이 나요.
<laughs> 아, 지금 <laughs> 눈물이.
다시 태어났어요, 여러분들. 예, 이게 더킹제로 핫식스.
와, 눈물을 부르는 맛.
예. 와.
이러면 선수들도 또 이렇게 핫식스 먹고 힘내는 해설자들처럼 이 타이밍에 한번 핫식스 마시면서 힘내고 3경기를 한번 준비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예. 보혜 선수 이거 지금 먹어야 됩니다.
네.
예, 먹어야 정신 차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 먹을 시간 잠시 드리기 위해서 저희는 광고 보고 3경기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